안녕하세요, 벤츠유입니다. 6월 AMG 프로모션과 가격 조정이 공지되었습니다. 6월은 AMG 무주행 매물을 사기 좋은 한 달입니다. 제가 6월 구입 추천 차량 영상에서도 안내드렸듯 AMG 모델이 인증중고차에 많이 입고가 되기 때문에 판매 촉진을 위한 프로모션을 진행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AMG 모델을 제외한 매물은 평균 100만원에서 200만원 정도 가격이 조정이 되었고요. AMG 라인업의 경우는 조기 판매 촉진을 위해 일반 모델에 비해 판매 가격을 공격적으로 조정했습니다. 대표적으로 AMG E53 모델의 경우는 1000만원 가깝게 가격 조정을 했으니 구입 매력도가 아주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무늬만 리스 구입이 가능한 매물이기 때문에 초기에 취등록세가 발생되지 않는 인증중고차에서만 구입할 수 있는 아주 유리한 구입 방법이 있습니다. 무늬만 리스에 대해서는 제가 올린 영상을 참고해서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테니 영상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6월 벤츠 인증중고차 AMG 구입 혜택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평생 엔진오일 혜택이 제공됩니다. 신차 구입 시에 있는 프로모션과 동일합니다. 당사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더클래스 효성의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단, 명의 변경 시에는 평생 엔진오일 혜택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두 번째, 틴팅 서비스입니다. 무주행 차량이기 때문에 입항됐을 때 상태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틴팅 시공이 안 되어 있는데요. 무주행 차량들은 틴팅 서비스가 지원되진 않으나 AMG 차량에 한해서만 틴팅 지원 프로모션이 제공됩니다. 판매 속도가 어떻게 될지는 솔직히 저도 예상할 순 없지만 인기 색상 위주로의 판매가 먼저 이루어질 건 분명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프로모션은 7월까지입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